Statistics 통계 자료는 안 나와? 아, 미안해. 통계 자료는 어디에? In twentieth century니까 이십 세기의 통계 자료는 주어 became the systematic, systematic 체계적인. 이십 세기의 통계 자료는 체계적인 collection 모음이 모음집이 되었대. 근데 어떤 모음집? Of quantitative니까 양적인, 정량적인 information 정보의 체계적인. 근데 어떤 정보? 요구되는 needed by the state 그 국가. 국가에 의해서 요구되는 정량적인 정보의 체계적인 모음집이 되었다. This 이러한 process 과정은 occurred 생겨났다 in all the industrialized 국가 모든 근대 국가가 되는 것의, 그러니까 산업국가지. 산업국가. 모든 산업국가에서 as a key part 핵심적인 요소로 of their 그들의 핵심적인 요소. 근데 어떤 거? becoming 되는 것에. 여기서 지금 of 전치사 플러스 ing 동명사거든 이거. 근데 동명사 앞에 이렇게 소유격 나오는 게 의미상 주어야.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앞에 소유격. 그것들이, 그래서 은는이가로 해석해야 돼. 그것들이 becoming modern state. 근대 국가가 근대 국가가 되는 것의 핵심적인 요소로 생겨났다. Desroigeres 이 사람이 write 썼대. It is 그것은 difficult 어려워. 가주어 진주어. 뭐 하는 게 어려워? To think 생각하는 거. Simultaneously니까 어, 동시에 동시에 생각하는 거. That 뭐라고? That 앞에 꾸며줘. That the object 그 물체들이, 대상들이. 근데 어떤 대상들? Being 현재 분사 being measured 측정되는 대상들이 really 진짜로 do exist 강조해주네. 대상들이 진짜로 이제 확실히 존재한다는 것과 그리고 또 that this is 이것이 is only 오직 a convention 관행, 오직 하나의 관행 이라는 것을 동시에 생각하기는 어렵다라고 쓴다. Yet 그러나 this is 그것은 this is the case 이것은 사실이야.
Phenomena 현상들은, 근데 어떤 현상들? Such as price 가격과 같은 그런 현상들은 가격이 being charged 부과되는 것이나, 이렇게 꾸며주지 현재 분사. 가격이 부과되는 것이나 그리고 reproduct, 어, product 제품이 being sold 판매되는 것과 같은 현상들은 존재하지만, 이게 동사. But 그러나 그러나 그 카테고리들은 범주 범주들과 classification 분류 체계 범주들과 분류 체계들은, 여기 framework도 체계지. 근데 어떤 범주들과 분류 체계? 앞에 꾸며주는 현재 분사 supporting 뒷받침하는 the collection 그 수집 수집 aggregation 집계 그리고 organization 조직화 of official 공식적인 statistics 그 통계 공식 통계 자료의 수집, 집계 그리고 조직화를 뒷받침하는 범주들과 분류 체계들은 동사 are devised 고안되다. To serve 기여하도록 the purpose of the state 그 상태의 목적에 기여, 기여하도록 고안된다. 그 다음에 macro economy니까 매크로면은 거시잖아, 거시. 거시경제 또는 for social policy 그 사회적인 정책들을 위한 국가들의 목적들에 기여하도록 공연, 고안된다. 테오도르 포터는 주어 described 묘사했어. 이 사람 뭐를, 뭐를 묘사했냐면 the use of statistics 통계 자료의 사용을 묘사했대. To create 만들기 위해. 뭐래? 국가의 권위를 국가의 권위 authority 권위를 만들기 위해 통계 자료의 사용을. 그 다음에 quantification이면은 정량화. 정량화는 is a way 방식이다. 방법. 근데 어떤 방법? Of making decision 결정을 내리는 방법이라고 묘사했고 without 전치사 플러스 ing without seeming to decide 결정을 내리는 것처럼 결정하는 것처럼 without 치면 아닌 거잖아. 보이지 않으면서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면서 결정을 내리는 방법이라고 묘사했고 그 다음 반점 다음에 ing 현재 분사.
Characterizing 그 다음에 특징지었다. It 그것을 as a social 사회적인 어, 테크놀로지 기술로 특징지었대. Intended가 가, 앞에 꾸며주는 과거분사. 의도된 to 뭐하도록? To build trust 그러니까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 구축하다. 구축하기 위해 의도된 사회적 기술로 특징지었다. In authority 권위에 대한 권위. 주제문. 여기가 주제.